시험 공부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힘이 덜 드는 공부가 아니에요. 불합격 확률을 낮춰주는 공부가 가장 좋은 공부 방법입니다. 네, 달변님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올렸던 구독자분과의 그 공부에 관한 영상 보시고 좀 질문들을 많이 주셨는데요. 그 부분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요즘 공부의 트렌드가 특히 이제 공무원 시험이나 이런 것들은 기본서나 수험서보다는 기출, 문제 위주로 공부하는 게 좀 트렌드처럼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에 반해서 제가 그 영상을 통해서는 좁게 공부를 하는 것은 좋지 않다, 위험하다. 특히 객관식 시험이라는 것은 이 내가 치는 그물에 구멍이 있으면 그 구멍으로 빠져나오는 문제가 반드시 출제될 가능성이 높고, 그런 경우에는 어쨌든 경쟁 구조의 시험에서 누구보다 조금 더 나은 성적을 거둬야 되기 때문에 남들이 다 맞추는 문제 맞추고 남들이 다 틀리는 문제 다 틀리면 경쟁에서 이겨내기가 어렵겠죠. 그렇기 때문에 출제될 수 있는 범위에 있는 것들은 두루두루 공부하는 게 필요하다 라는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오늘은 기본서에 대한 제 생각들을 좀 먼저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어떻게 보면은 기본서를 공부하는 것들은 필요한 것 이상을 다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 낭비가 아닌가? 라는 생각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기출문제 그리고 문제집으로 공부하면 시험에 출제될 수 있는 것들 위주로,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근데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것들은 시험의 출제 유형 그리고 범위, 시험이 얼마나 경쟁적인지에 따라서 좀 달리 봐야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거든요. 제가 준비하던 사법시험에는 합격한 사람들 중에는 그런 사람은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공부해서는 그 많은 범위에서 출제되는 문제들을 커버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기본서를 공부하는 이유는 그렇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공부하는 여러 개의 개별적 지식들이 있어요. 그게 우리 한반도 지도라고 생각해 보시죠. 그러면 우리가 한반도 지도 전체를 놓고 대강의 위치들, 평양은 어디 있고 부산은 어디 있고 서울은 어디 있고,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우리가 한반도 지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 대강의 지명들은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아주 디테일하게 가다 보면 아주 생소한 지명들, 이런 것들은 찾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함양은 어디 있고 함안은 어디 있고 고흥은 어디 있고 고성은 어디 있고 이러면 헷갈릴 수 있단 말이에요. 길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 공부에 있어서는 뼈대를 갖추는 게 중요해요. 전체적인 뼈대를 완성해 놓고 그리고 나서 디테일을 채우는 그런 거거든요. 공부라는 것이. 그래서 기본서를 여러 번 읽다 보면은 평양은 어디 있고 서울은 어디 있고 이게 자연스럽게 익혀지는 거예요. 우리가 대한민국 지도를 놓고 처음 위에서부터 쭉 지명들을 다 따라오다 보면 이걸 많이 반복해 보다 보면 이제 대충 감이 오는 것처럼. 근데 우리가 아프리카 지도를 딱 놓고 딱 떠오르는 지명, 뭐 이집트, 남아프리카 공화국 이런 거 빼고 정말 처음 들어본 나라들, 아니면 이름은 들어봤지만 위치가 정확히 떠오르지 않은 나라들 딱 물어보면 어딘지 찾는 거 어렵잖아요. 그런 거랑 마찬가지. 지도상에서 길을 읽는단 말이에요. 망망대해 길을 잃듯이. 그래서 전체적인 범위 내에서 내가 지금 공부하는 것이 어디에 위치하고 있고 다른 부분과는 어떤 관계에 있다 라는 부분을 익히는데 기본서가 매우 유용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기본서에는 이게 이제 줄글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연결되는 이 글들의 흐름들을 보면서 학문에서 요구하는 그런 흐름들을 좀 익히는 게 도움이 돼요. 그래서 짤막짤막한 정보들의 연결로 되어 있는 요약서나, 그리고 이것들이 문제가 되는 부분만 이제 발췌한 형태로 되어 있는 문제로 공부하는 경우에는 이런 흐름을 찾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기본서를 차분히 읽다 보면은 디테일에 있는 부분이 점점 익숙해지는 거죠. 그러다가 문제로 딱 봤을 때 내가 공부했던 그 부분이랑 조금 이게 뭔가 지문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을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공부했던 기본서 중에 문제로 출제될 수 있는 부분들을 놓치고 있을 때 문제를 보고 아, 이 부분이 출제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찾는 겁니다. 얼마 전에 이제 저희 딸이 이제 중학생이 돼서 과학 공부를 한다고 해서 제가 과학책을 좀 봤는데, 저는 이제 이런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그 중에 어떤 부분이 문제가 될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보이죠. 그러니까 뭐 지구를 이제 구성하는 5개의 뭐 지구계의 정의는 뭐고 그 중엔 뭐가 있고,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 라고 해서 그런 걸 기본서를 보면서 짚어주니까 저희 딸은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는 포인트를 체크하지 못하고 그냥 쭉쭉 읽었다가, 그러더니 이제 문제를 봐도 이걸 인지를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틀리기도 했다가 이걸 짚어주고 나니까 그제서 다른 문제를 풀 때는 아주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 능력이 갖춰지지 않았기 때문에 기출이나 문제를 통해서 아, 내가 공부했던 이런 부분이 이렇게 문제화 될 수 있구나를 느껴서 이제 그제서야 책이 약간 입체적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렇게 입체화되게 볼 수 있는 시각을 갖춘 이후에는 이 많은 정보들을 일단 머릿속에 넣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기본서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이제 방금 댓글을 남겨주신 걸 봤는데 어떤 분께서는 기본서를 보면 기출도 더 잘 이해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댓글을 주셨고, 또 어떤 구독자분께서는 저의 그 기본서론에 빠져들어서 형청 기본서 쭉 공부했는데 기출 보이는 게 달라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실은 이 우리가 공부한 내용을 가지고 문제화를 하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걸 꼼꼼히 보면 내가 봤던 내용이고 그걸 내가 체크했던 부분이 문제가 나오면 맞출 수 있는 거고, 체크를 못했던 부분을 문제가 돼서 틀렸다면 아, 이걸 놓치고 있었네 라고 해서 그 부분을 열심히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기본서가 주가 돼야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기본서를 어떻게 읽을 거냐. 제가 예전에 회독 공부와 관련돼서 이 잘못하면 시간 낭비가 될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잖아요. 그 부분과도 조금 궤를 같이 하는 거예요. 제가 요즘 공부하려고 하는 영어 책입니다. 이게 한 400페이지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한 페이지당 문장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굉장히 어렵죠. 근데 제가 이걸 공부하면서 느끼는 건 이런 겁니다. 여기 보면 She is as pretty as a TV star. 이거 되게 어려운 문장은 아니잖아요. 이거 딱 보면 그녀는 TV 스타처럼 예쁘다, 뭐 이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실제로 해석도 그녀는 TV 스타처럼 예쁘다예요. 그래서 이런 문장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보통 공부를 어떤 식으로 하는 분들이 많은가 하면 저희 애들도 그렇고 요새는 She's as pretty as a TV star를 보고 그녀는 TV 스타처럼 예쁘다. 그렇지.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렇지. 공부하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이렇게 공부를 하고 반대로 시간이 좀 흘렀을 때 그녀는 TV 스타처럼 예쁘다가 뭐였지라고 물어보면 생각 잘 안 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한국 사람들이 영어 공부를 많이 해서 영어 문장을 보고 해석하고 읽고 이거 잘하는데 말하기를 못한다고 하잖아요. 말하는 건 뭐죠? 아웃풋인 거죠. 내 머릿속에 들어온 걸 가지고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그 공부의 방식은 이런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만약 이걸 읽었다. 그리고 나서 그녀는 TV 스타처럼 예쁘다 라는 문장을 보고 이제는 반대로 해보는 겁니다. 그녀는 TV 스타처럼 예쁘다를 아무것도 보지 않고 얘기할 수 있는 정도. 머릿속을 떠올려서 머릿속에 그림을 그리는 거죠. She's as pretty as a TV star. 뭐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이걸 혼자서 얘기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 이게 머릿속에 제대로 한번 금이 그어진 겁니다. 길을 낸 거예요. 새겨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새기지 않으면 딱 시간이 지나면 왜 모래사장에 살짝 쓱 그었어도 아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것처럼 지나가 버린 겁니다. 내 머릿속에 있는 걸 꺼내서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잠깐 본 걸 베끼듯이 이런 방식으로 공부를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너무 휘발성이 강한 거예요. 그래서 공부한 내용을 음미하고 머릿속으로 떠올렸을 때 이게 어느 정도는 남아야 돼요. 시간이 지나서 자연스럽게 까먹는 건 괜찮지만 제가 머릿속에 한번 강하게 그어놓은 곳은 그 형태는 남아있단 말이에요. 이게 완전히 지워지기 전에 다시 한번 또 긋고, 또 옅어지지만 또 형태가 남았을 때 또 한번 그어주고, 이게 이제 기본적인 회독 공부법입니다. 머릿속에 남겨야 됩니다. 머릿속에. 그래서 머릿속에 남기려고 의식적으로 생각하면서 책을 읽어야 돼요. 이거는 사실 공부의 기본입니다. 이건 어릴 때부터 이게 습관이 배어 있어야 돼요. 시험 문제라는 건 기본적으로 거기서 주어진 외부 정보를 제가 판독하고 그에 따른 적절한 판단을 내려서 뭔가를 내놔야 되는 거잖아요. 그거를 싫어하면 공부를 잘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어릴 때부터 책을 아주 음미해서 읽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그냥 이 영어 문장 하나를 읽고 마는 게 아니라 영어 문장을 한번 봤을 때는 이 영어 문장을 머릿속으로 떠올려 보고 그 한글 문장을 내가 영어로 다시 말할 수 있는, 내 능력으로 가지고 말할 수 있는 정도가 되어야 비로소 제대로 된 입력이 됐다라고 보는 겁니다. 제가 이제 한 글자 한 글자를 그 밧줄 매달린 듯이 해야 된다는 의미가 그런 거예요. 의미들을 새기면서 내 머릿속에 그 각인을 시킨다. 이걸 의식하면서 읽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무 빨리 머릿속을 떠나버리고요. 그게 시험에서도 의미 있는 도움을 못 줄 겁니다. 기본서를 제대로 공부하면 문제의 70%는 그냥 해결이 돼야 제대로 읽은 겁니다. 그러고 나서 해결 못한 20%, 30%를 반대로 공부하고 기본서를 보면서 아, 내가 이걸 놓쳤구나, 내가 이걸 잘 이해 못했구나 체크하면서 그 다음번에 좀 더 높은 완성도를 가지고 책을 읽고, 다시 문제를 보면서 그 와중에도 실수하거나 놓친 것들을 또 찾고, 이 반복을 통해서 실력이 쭉 이렇게 오르는 거거든요. 오늘의 핵심은 그겁니다. 기본서를 활용하는 것이 도움이 분명 되지만 그러려면 기본서를 제대로 음미해서 읽어야 된다. 그 과정을 통해서도 놓친 부분은 문제를 통해서 보완해야 된다. 그게 가장 정석적이고 효율적인 공부 방법이다 라는 겁니다. 하여튼 제 생각을 말씀드렸는데요. 완벽한 100% 이 방법만이 옳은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시험 공부에서 가장 좋은 방법은 힘이 덜 드는 공부가 아니에요. 불합격 확률을 낮춰주는 공부가 가장 좋은 공부 방법입니다. 100명을 가르쳤는데 쉬운 방법으로 가르쳐서 10명은 합격하고 90명은 떨어진다면 10명에게는 좋은 공부 방법이 될 수 있지만 90명에게는 좋은 공부 방법이 아니겠죠. 근데 100명을 시켜서 못 따라오는 10명, 20명은 있겠지만 따라오는 80명은 그 방법대로 했더니 합격을 했다. 그럼 이게 전 더 좋은 공부 방법이라고 해요. 그 공부 방법을 못 따라오는 건 그 사람이 이제 합격에 필요한 충분한 공부량을 달성하지 못한 거니까 어쩔 수 없는 개인의 몫이겠죠. 하여튼 그렇게 생각하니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런 시험을 합격에 필요한 시간을 단축시키고 불합격의 확률을 낮춰주는 공부 방법이 좋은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번에는 구독자님의 요청이었죠. 슬럼프 좌절에 빠진 경험이나 이 부분에 관한 얘기를 제가 최근 한 2년 6개월 가까이 늪에 빠졌다가 겨우 빠져나온 그 얘기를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